쌍둥이기출문제 십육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D를 지나고 선분 에이씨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 선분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하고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디의 교점을 P라고 하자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? 자, 보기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씨디, 에이씨디 삼각형 얘와 에이씨이 삼각형 이 두 개의 넓이가 같다라는 건데, 그러면 우리 밑변을 에이씨로 본다면 높이가 이만큼 이만큼 동일하죠. 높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밑변도 동일했습니다. 그러면 밑변과 높이가 둘 다 동일하다. 넓이가 같다. 일 번은 맞는 보기가 됩니다. 이 번 삼각형 에이이디, 에이이디 삼각형과 삼각형 씨이디 이 삼각형 두 개를 크기를 비교하는 건데, 지금 얘와 얘도 평행선 사이에 지금 높이가 있는 거니까 지금 밑변을 디이라고 본다면 밑변 공통으로 같죠. 그리고 높이가 같습니다. 밑변과 높이 둘 다 동일하다. 그러면 넓이가 같다. 이 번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. 삼 번 삼각형 에이피디 그리고 삼각형 피씨이. 아, 그러면 우리가 보기 일 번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다. 보기 일 번에서 보면은 삼각형 에이씨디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. 우리가 궁금한 에이피디는, 자, 삼각형 에이피디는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삼각형 에이씨피를 뺀 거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궁금한 삼각형 피씨이는 삼각형 에이씨이에서 삼각형 에이씨피를 뺀 겁니다. 자, 근데 우리 일 번 보기를 봅시다. 에이씨디, 에이씨이 두 개가 같았죠. 같은 것에서 같은 면적을 뺀다. 그러면 이 두 개의 넓이, 얘 두 개가 결론적으로 같다. 삼 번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. 사 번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삼각형 에이비이와 같다. 에이비씨디 이 넓이는 에이비이 이 넓이와 같다. 지금 빨간 색깔, 파란 색깔 넓이가 같은 거죠. 그럼 얘를 여기로 갖다 붙이면 된다. 사 번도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. 오 번 삼각형 에이비씨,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씨이 얘네 두 개는 서-, 전혀 관계가 없는 삼각형들이 되겠죠. 정답은 오 번입니다.